Hello everyone. I'm your English teacher Elena. Nice to meet you. 만나서 반가워요. 엘레나입니다. 자, 레슨 포 오늘은 How old are you? 당신의 나이가 몇 살입니까? 라는 표현 배워보도록 할 건데요. 구체적으로 도움을 요청하는 말과 나이를 물을 때 어떻게 말하는지, 그리고 때에 맞는 인사말, 그러니까 아침, 저녁, 뭐 점심, 저녁 인사말을 배워볼 거예요. 첫 번째, look and listen 보면서 들어주세요. 그리고 도움을 요청한 사람을 찾아서 서클해 줍니다.
Good morning. Good morning.
자, good morning, good morning. 자, 서로 아침 인사를 나누고 있어요.
Can you help me, please?
Sure.
자, tourist인가 봐요. 관광객이. 자, 뭐, 뭐, 뭐 도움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Can you help me, please? 자, 도와줄래요? 물으니까 Sure. 자, 물론이죠. 라고 했습니다. 그 다음 어떤 상황이 벌어질까요?
Thank you.
자, 컴퓨터 tourist guide 관광객 안내를 통해서 정보를 찾고 있었죠. 그리고 정보 찾고 나서는 기계가 어떻게 말했어요? Thank you, 감사합니다. 라고 했습니다. 전체적인 dialogue 대화 부분을 들어보도록 해요. Let's listen to the dialogue.
Tony! Good morning, Julie. Good morning, Minsu.
자, 토니, good morning, Julie. Good morning, 민수. 자, 좋은 아침이야, 줄리야. 좋은 아침이야, 민수야. 서로 아침 인사를 나누고 있습니다.
Can you help me, please?
Sure.
Oh! Great. Thank you very much.
<laughs> You're welcome.
자, 관광객이 자, 화장실을 찾고 있는 상황이었는데요. 도움을 부탁할 때 Can you help me please? 도와줄래요? 그러니까 Sure. 자, 물론이죠. 그리고 정보 검색을 통해서 toilet이 어디에 있는지, 화장실이 어디 있는지 찾아주었어요. 그러니까 관광객 tourist가 뭐라고 말했어요? Great! 아, thank you very much. 아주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친구들도 역시 뭐라고 대답을 했어요?
You're welcome. 천만에요. 뭐 당신은 뭐 환영합니다. You're welcome. 천만에, 천만에요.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자, 오늘의 dialogue가 공원에서 일어났나 봐요. 관광객이 길을 잃은 상황에서 무언가를 toilet을 찾고 있었죠. 자, 친구들이 도움을 주는 상황이었습니다. 도움을 요청한 사람은 누구인가요? 그러니까 이분이 되겠죠? 자, listen and repeat. 자, 듣고 따라해 봅니다. 어떤 상황인가요?
Good morning. Good morning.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too.
자, 표현들 계속 나오고 있죠.
Good morning.
Good morning, 좋은 아침.
Good morning.
Good morning. 좋은 아침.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만나서 반갑습니다.
Nice to meet you too.
Nice to meet you too. 나도 역시 만나서 반가워 라고 했습니다.
Good afternoon.
Good afternoon.
Can you help me?
Sure.
자, 보세요.
Good afternoon.
Good afternoon. 자, 좋은 오후 이렇게 하면 되겠죠?
Good afternoon.
Good afternoon.
Can you help me?
Can you help me? 나 좀 도와줄래? 자, 친구가 도움을 필요하는 것 같아요. 표정을 보니까. 그러니까 다른 친구가 Sure.
Sure.
자, 물론이지 라고 했어요. 다음 다시 한번 들어볼까요?
Good afternoon.
Good afternoon.
Can you help me?
Sure.
자, 다음 넘버 쓰리 어떤 상황일까요?
Good evening. Good evening.
네, 저녁 인사말 나누고 있는 표현입니다.
Good evening.
저녁 인사로는 Good evening, 좋은 저녁이에요.
Good evening.
Good evening, 좋은 저녁입니다. 서로 뭐 아침 인사는 good morning, 점심 인사는 good afternoon, 저녁 인사는 good evening이라고 하면 됩니다. 꼭 기억해 두자, 두자고요. 자, 그 다음에 자, let's play 한번 도움 요청하기 놀이를 해볼 거예요. 자, 구체적인 방법들을 봅시다. 첫 번째, 도움 요청 카드와 문제 해결 카드 여섯 장을 따로 엎어 놓습니다. 한 학생이 먼저 요청 카드를 한 장 뒤집어 보여주면 모든 분들이 함께
Can you help me?
Can you help me? 나 좀 도와줄래? 라고 묻습니다. 그 학생이 다시 문제 해결 카드 중 한 장을 뒤집어서 요청 카드의 문제를 해결해주는 카드가 나오면
Sure I can.
Sure I can. 물론 해줄 수 있어 하면서 두 장의 카드를 다 가집니다. 도움 요청 카드와 어울리지 않는 카드가 나오면 그 자리에 다시 엎어놓으며
Sorry, I can't.
Sorry, I can't. 자, 미안해, 할 수 없어 라고 말합니다. 활동이 끝난 후에 카드를 가장 많이 가진 학생이 이기는 거예요. 자, are you ready to play? 자, 준비할, 놀이할 준비 됐어요? Let's go!
Can you help me? Sure I can.
자, 좀 요청하기 놀이 재밌게 하셨나요? 여러분들 도움이 필요한 상황에서는 항상 Can you help me? 라고 했을 때, 자, 도움을 또 이제 요청한 친구에게 어떻게 표현할까요? Sure. 자, 물론이지. Sure I can. 물론 내가 도와줄 수 있지. 이런 표현들 꼭 기억하자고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표현들로 만나도록 해요. 자, see you next time. Bye bye.